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도 이제 그 충격을 받던 그 음식에 관해서 잠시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잘 가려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쥐포 아시나요? 우리나라 삼천포에서는 특히 쥐치 그 어획량이 상당했었습니다. 1990년대까지만 해도 매년 5,000톤에 달하는 쥐치를 잡을 수 있었는데, 삼천포에서는 이렇게 많이 잡히는 쥐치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고심을 하다가 이제 그 쥐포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 지금의 이제 쥐포가 됐다는 것이죠. 쥐치 어획량이 줄자 수입품이 늘어나게 되었고요. 그 빈자리는 당연히 수입산 쥐포가 차지하게 됐는데요. 처음에는 수입산 쥐치를 들여와 국내에서 가공을 이제 했는데, 점차 이제 베트남 등 현지에서 가공을 해서 완제품으로 쥐치를 들어오게 됐습니다. 문제는 완제품으로 들어온 베트남산 쥐포들이 있었는데 쥐포 공장의 실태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우선 국내에서 소비되고 있는 베트남산 쥐포에서 사람의 머리카락을 비롯해 죽은 벌레가 발견이 되고 됐다는 그 제보도 있었고, 베트남 현지 쥐포 제조 현장을 살펴보자 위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쥐포 제조는 보통 수공업으로 이루어지는데 작업자들이 위생모자는 당연하고 위생장갑조차 착용하지 않고 있었고, 심지어 담배를 피우면서 쥐포를 만들고 있었죠. 또 위생시설이라고는 전무했는데요. 쥐포를 만드는 작업장은 사방이 뚫려 있어 파리하고 각종 벌레들이 막 득실득실 거리더라고요. 하수구에서 퍼올린 물로 쥐치를 씻는가 하면 쥐치를 건조할 때 사용하는 철판 역시 더러운 상태였고, 건조를 위해서 틀어놓은 선풍기에는 먼지 수북히 쌓여있고 살짝만 만져도 시커먼 때가 묻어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먹는 음식에도 또 방사능을 쬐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해당 그 제작진, 베트남 현지에서 충격적인 이야기도 듣는데요. 쥐포에서 대장균을 없애기 위해서 쥐포에 방사능을 쬐다는 것입니다. 또 단맛이 좀 강하죠. 그래서 이제 단맛을 이제 그 동남아 이 특성상 이제 베트남산 쥐포는 상당히 단맛이 나는데요. 쥐포에서 단맛을 내기 위해 엄청난 양의 첨가를 넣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쥐포의 30%가 조미료이기도 했죠. 성분 분석 결과 쥐포 두 장의 당분은 성인 기준 1일 당분 섭취량과 맞먹기도 했습니다. 이외에 엄청난 양의 대장균 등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쥐포 80%가 베트남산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베트남산 쥐포가 이렇게 제조되지는 않겠지만은 소비자들의 불안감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르면 몰랐지 제조 과정을 알게 됐는데 이젠 도저히 쥐포를 못 먹겠다라는 뭐 그런 그 고객들도 많고 그런 반응을 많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베트남산 말고 삼천포산 쥐포를 먹어봤는데 확실히 식감이나 맛도 좋고 위생적인 것 같다라는 평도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는 국내산 쥐포만 먹었으면 좋겠어요. 저도.